안녕하세요 여러분, 양갱입니다. 이번 이마트 봄장터는 오월 십칠일부터 오월 이십삼일까지 육 일간 진행이 되는데요. 요번 이마트 장터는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어요. 리스트를 진짜 거의 한 삼천 개 정도 꼼꼼히 눈알이 진짜 빠지도록 봤는데 뉴페이스가 많이 보여요.
어, 그렇게 많았어?
이제 사골을 다 우려 먹었나 봐. 사골은 좀 없어지고 새로운 와인들이 많이 나왔어요. 가격도 좋고 뉴페이스 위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번 줄서기에 꼭 사야 될 아이템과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될 주의사항이 있어요. 그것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일반 아이템, 줄 안 서고 누구나 살 수 있는 일반 아이템을 제가 일곱 가지 꼽아드릴게요. 칠 위 생콤 레디 알비용. 이름이 좀 길죠. 생콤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레디 알비용 꼬뜨디론이라는 와인이에요. 이 와인이 예전에 신의 물방울 아시죠? 만화 자그만치 삼 권 <laughs> 완전 초반에 이걸로 진짜 완전 떡상한 와인.
오, 초반에 나오네. 오,
그때 당시에 뭐라고 나왔었냐면 천엔대에서 굉장히 좋은 와인이다, 엄청 추천을 했던 와인이에요. 얘는 가격이 진짜 싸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아, 이런 와인도 있고, 어, 이런 와인이 이번에 이마트 장터에 나왔네, 그래서 아, 좀 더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볼 수 있겠다. 근데 그때 당시에 추천했던 빈티지가 이천일 빈티지였어.
이건 빈티지가 없나요?
아, 요게 와인을 보고 추천을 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리스트를 받아갖고 해드리는 건데 리스트에 빈티지가 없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점마다 다를 수도 있고 갑자기 또 빈티지가 바뀔 수 있거든요. 몇 빈티지다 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좀 영 빈티지 아닐까 싶어요. 뭐 이천십구에서 이십이 사이. 얘는 빈티지를 아주 많이 타는 와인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그냥 있는 빈티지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가격이 이만 칠천팔백 원에 나왔어요. 와, 당장 달려가서 사야 돼? 이런 정도의 가격은 아니지만 이걸 못 마셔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냥 굉장히 파워풀하고 좀 터프하고 고기랑 먹었을 때 잡내를 가장 잘 잡아주는 와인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나는 오늘 고기를 먹고 싶은데, 어, 난 양고기 좋아하는데 약간 잡내가 거슬려. 그럴 때 이런 꼬뜨디론 와인을 마시면 잡내 싹 잡아주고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육 위 베어플래그 진판델. 요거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나오는 미국 와인인데 요번에 이만 구천팔백 원에 나옵니다. 얘는 가격도 괜찮아요. 전체 빈티지를 놓고 봐도 와인서처 기준으로 확인했을 때 대부분 삼만 원이 조금 넘게 나와요. 현지가보다 조금 더 저렴하다. 이 와인은 이슈가 있어요. 이 와인을 수입하는 곳에서 아, 이 와인은 이제 그만 수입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드랍을 하게 돼요. 단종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단종을 하게 되면 진짜 저렴한 가격에 빨리 현금화하기 위해서 싸게 내놓게 되는데, 요 베어플래그 진판델이 딱 그런 케이스예요. 요럴 때 소비자분들이 딱 사서 드시면 나이스지.
어, 지금 그러면 단종하면 이제 더 이상 이 와인 안 나오는 건가?
그치, 더 이상 먹어볼 수 없는 와인이 되는 거지.
아,
근데 단종하기 전에 얼마였냐? 대략적으로 삼만 원 중후반대였다.
많이 싸줬네.
음, 그리고 알코올 도수가 높아요. 아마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요건 제가 이제 예전에 한번 마셔봤는데 되게 파워풀하고 진하고 약간 잔당감도 있는 아주 전형적인 미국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건 좀 찐득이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베어플래그 진판델이 아마 입에 좀 잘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진판델만의 어떤 특유의 그런 맛도 있나요?
진판델은 딴 거 없어요. 와인을 입문하시는 분들이 거부감 없이 와인을 마실 수 있게 해주는 대표적인 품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뭐 디테일한 향보다는 어, 내가 이제 와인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와인이 좀 쓰더라, 좀 가볍더라, 좀 재미가 없더라 하시는 분들은 진판델 품종 한번 드셔보시면 어?
아,
와인이 이런 느낌도 줄 수 있구나 느끼실 수 있어요. 오 위 바롤로예요. 바롤로인데 육만 원이 안 됩니다.
우와, 어,
가격 개꿀이지. 근데 더 놀라운 거, 빈티지가 이천십사. 어, 이천십사.
우와,
분명히 거긴 이천십사라고 써 있었어. 내가 요거는 좀 믿는 게 뭐냐면, 제가 이 오 위로 꼽은 이 바롤로는 바바라는 회사에서 만든 거예요. 바바 바롤로 이천십사 오만 구천팔백 원에 이번 장터에 나오게 되는데, 바바 바롤로는 어, 생각보다 좀 묵은 빈티지가 유통이 많이 돼요.
어, 원래도?
원래부터 그랬어. 그래서 내가 이천십사라길래 어, 좀 믿음이 가더라고 이거는.
음,
그래서 뭐 이천이십, 이천십구 이거는 아닐 거다. 최소 뭐 아무리 못해도 십육, 십칠은 나오지 않을까. 근데 일단 리스트에는 십사라고 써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해외가가 한 육만 원대 초반 나옵니다. 가격까지 괜찮고 만약에 이천십사라면 잘 익어 있다.
음, 당장 사고 싶다.
그리고 특히나 바롤로는 장기 숙성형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뭐 마시기도 너무 좋고 가격까지 좋으니까 요런 거는 꼭 한 병 get해서 드셔보시는 게 저는 요번 장터를 되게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바바나 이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와인이 장터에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요번에 확실히 뉴페이스들이 많습니다. 사 위 리스트 중에 유일하게 스파클링이 있는 와인. 스파클링이 있는 와인은 뭘까요?
샴페인이요.
날 속물로 보는구나.
아니야?
샴페인이야. <laughs> 요번에 나오는 샴페인이 뭐냐? 완전 뉴페이스. 국내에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거야. 근데 이마트 장터에 완전 나이스한 가격으로 들어갔더라고요. 샴페인 생산자가 까미오 사베스. 까미오 샤베스라고 할 수도 있고 까밀 샤베스라고 할 수도 있어.
음,
그런데 얘가 까뜨도르.
까뜨도르.
금색이다. 도르, 오르, 금.
어,
거기에 블랑드 누아. 거기에 그랑크리급이다. 그냥 샴페인이 있고 프리미어 크리가 있고 그 위에 그랑크리가 있잖아. 얘는 그랑크리다. 그런데 가격이 오만 구천팔백 원이다.
어, 등급이 높네. 엄청 싸네?
해외가는 육만 삼천 원대다. 완전 나이스하지.
어, 해, 해외가도 싼 편이네, 그래도.
근데 얘가 얘의 느낌을 알아야 먹을 거 아니야.
음, 음,
이 까뜨도르가 어떤 느낌이냐? 얘네 집안이 내가 키운 포도를 내가 만든다. 알엠인데 얘네가 피노누아가 굉장히 유명해요. 지금 말씀드린 이 그랑크리에는 피노누아가 칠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
음, 좀 녹진.
녹진해지지. 그치.
음, 어,
물론 이제 샴페인이니까 찐득이한 느낌은 아니지만 블랑드 블랑, 샤르도네 백 퍼센트에 만든 샴페인에 비해서는 훨씬 더 묵직하고 녹진한 느낌이 있다.
음, 음,
그래서 아, 나는 샴페인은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 아, 막 너무 산도도 높고 막 좀 그래요. 너무 가볍고 샴페인 안 맞아요. 그러신 분들이 아마 이걸 드시면 우와, 이거 샴페인인데 묵직하네 이럴 수 있을 정도로 어, 아마 스타일이 잘 맞으실 거예요. 근데 요번 기회에 가격까지 좋으니까. 이게 장터 전에는 놀랍지만 구만 원대였다고 합니다.
어, 어,
해외가가 육만 원대니까 보통 점 오 배 정도 가니까. 근데 이제 요번 장터 때 가격이 잘 나왔어요. 얘는. 샴페인을 입문해보고 싶은데 나는 이제까지 마셨던 샴페인이 좀 날카롭고 별로였다 하시는 분들은 요 까밀 샤베스 한번 드셔보세요. 삼 위! 정말 놀라운 와인입니다. 이 와인이 이마트에 들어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왜? 이마트는 주점이 겁나 많잖아요. 얘네는 생산량이 적은 와인은 행사를 안 해요. 왜? 돈이 안 되거든. 요번에 생산량이 진짜 적고 귀한 와인이 이마트 장터에 들어갔더라고요. 그게 바로 앤드류 윌, 투 블론즈. 앤드류 윌이라는 생산자는 미국에서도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워싱턴, 거기에서 굉장히 유명한 생산자.
저 위가 어디야?
거기에 가면 샴푸 빈야드라고 굉장히 유명한 밭이 있어요. C로 시작하는 샴푸인데, 샴푸 빈야드가 어느 정도로 좋냐? 그 동네에서 제일 비싼 땅이다. 거의 뭐 로마네 꽁띠의 로마네 꽁띠 밭처럼 굉장히 질이 좋은 유명한 밭인데, 이 밭을 딱 세 명만 가지고 있어. 그 동네에서. 그 중에 한 명이 앤드류 윌이에요. 그 정도로 그 동네에서 완전히 짱 먹는 그 생산자인데, 그 생산자가 되게 보르도 스타일 와인을 만들어. 여러 가지 와인 중에 투 블론즈는 어떤 스타일이냐? 약간 우아한 스타일이다. 메를로가 사십 점 넘게 들어가고 까쇼가 한 삼십 점 넘게 들어가고 나머지가 까베르네 프랑이 들어가. 딱 마셔봐도 우아한이야. 잔당감은 정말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미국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먹는다면 어 왜 잔당감이 없지? 할 정도로 없고 굉장히 보르도스럽고 녹진하고 맛있다.
아, 그럼 이건 미국을 기대하고 먹으면 안 되겠네.
그렇지. 잘 만들어진 보르도 느낌이다.
프랑스 와인처럼.
이 앤드류 윌 투 블론즈가 이번 행사가로 구만 팔천 원에 나와요, 여러분. 근데 얘도 와인서처 때려보면 나오겠지만 십만 원이 좀 넘습니다, 현지가가. 절대로 저렴한 와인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장터에 좋은 가격에 선보이게 됐다. 이런 거는 장터 때 사야 되는 와인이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 와인을 삼 위로 넣어봤습니다.
근데 이건 빈티지가 어떻게 돼요?
이것도 몰라요. 안 써있어요.
안 써 있어요?
네. 일단 이천이십이 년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십이 년이면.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좀 많이 마셔봤어요. 빈티지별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와인이거든요. 근데 얘는 십육과 이십 사이다. 만약에 내가 딱 갔는데 그러면 decanter에 한 세 시간 정도만 breathing 해주면 맛있어집니다.
세, 세 시간이요?
그 정도는 해야 돼.
어.
그만큼 단단하고 짱짱한 와인이에요. 굉장히 레이어도 두텁고 촘촘하고 굉장히 맛있는 와인이에요. 미국 와인인데 좀 클래식한 걸 찾는다? 그럼 딱 이 와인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 위! 이 위는 대망의 부르고뉴.
부르고뉴?
아, 부르고뉴를 제가 이 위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근데 요번 장터의 컨셉이 제, 제 추천 컨셉이 약간 가성비예요. 가성비가 뛰어난 와인들.
부르고뉴는 가성비가 좀 없지 않나요?
근데 요건 있어요. 요 와인의 생산자가 누구냐? 알렉스 간발이다. 알렉스 간발이 진짜 많은 라인업이 나오거든요. 그 라인업 중에 제가 심사숙고해서 고른 게 바로 부르고뉴 샤르도네예요. 왜 하필 피노도 아니고 샤르도네냐? 왜? 알렉스 간발은 화이트가 맛있습니다. 레드도 물론 맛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알렉스 간발의 화이트가 피노랑 같이 놓고 보면 저는 화이트가 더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요번 장터에 얼마에 나오냐? 사만 구천팔백 원에 나온다. 부르고뉴 샤르도네면 레지오날급이에요. 기본급이야. 기본급이 오만 원인데 너 씨, 추천을 하는 게 맞냐? 라고 할 수 있지. 하지만 우리나라만 비싸냐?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건 비싼 와인이다. 그래서 와인서처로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오만 원대 초중반 정도가 나올 거예요. 지금 비싸다고 안 마시면 내일은 못 마신다.
<laughs> 또 내년 되면 또 비싸, 또 비싸지거든.
지금이라도. 그러니까 장터에 나온 게 약간 고마운 와인인 거지, 이 정도면. 요런 게 이제 장터에 나와줬다는 게 가격까지 좋게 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알렉스 간발 샤르도네를 제가 이 위로 꼽아봤습니다. 대망의 일 위 얼마짜리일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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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네. 제가 이제까지 쭉 장터에 꼽아온 와인의 가격대나 스타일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일 위가 뭘까요? 뭐 오십만 원짜리 일 위로 꼽고 막 이랬잖아.
아, 그렇지.
어. 근데 요번 장터의 중점은 뭐야?
또 무슨 뭐 일 등급인가요?
그렇지.
<laughs>
<laughs> 요번 장터의 중점은 가성비.
가성비. 아, 가성비.
가성비다. 왜? 어렵잖아. 나도 어렵거든 요즘에.
<laughs> 어려워.
어려울 때는 어떻게든 싸고 맛있는 걸 찾아내야 돼.
어, 찾아.
숙명이야. 그래서 제가 눈을 크게 뜨고 정말 그가 거의 한 삼천 개가 되는 리스트를 보면서 하나를 찾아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루이스 앤 마티니의 까베르네 쇼비뇽이다.
아, 루이스 앤 마티니. 어, 이거는 소개 여러 번 됐었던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어. 근데 소노마예요. 나파밸리가 아니고 소노마예요.
음.
요번에 만 구천팔백 원에 나옵니다.
에이, 가격 엄청 싼데?
이게 그래 뭐 고만고만한 거 아니야? 할 수 있죠. 그래 고만고만 할 수 있어. 그전 얼마였냐? 카드 할인 받고 뭐 생지랄해서 이만 원 초반대였어요. 근데 지금 뭐야? 아무 짓도 안 해도 돼. 줄도 안 서도 되고 카드 없어도 돼. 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굉장히 가볍게 살 수 있는 가격이 딱 만 구천팔백 원을 꽂혔다는 거. 가격 이슈도 있고 솔직히 미국의 소노마 까쇼가 캘리포니아도 아니고 소노마인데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나이스한 가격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빈티지는 없지만 제가 그냥 들은 바에 의하면 아마도 십팔 빈티지, 이공일팔 빈티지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러면 더 thank you죠. 지금 뭐 이십, 이십일 유통될 텐데 십팔이 대량으로 장터에 만 구천팔백 원에 나온다는 건 이 정도면 저는 뭐 박스로 사도 굉장히 좋은 찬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는 누구나 살 수 있는, 줄 안 서고도 살 수 있는 가격을 제가 일곱 가지를 여러분께 꼽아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줄을 서야 돼요. 한정 수량인데 여기에서 약간의 함정이 아닌 함정이 있습니다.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듣고 그거 피해서 사시면 됩니다. 일단 첫날입니다. 첫날. 금요일 첫날 꼭 사야 될 거. 첫 번째, 샤또 레오빌 라스카즈. 보르도 이 등급이죠. 이천오 빈티지가 나온다고 해요. 얘가 점수가 어마어마해. 일단 로버트 파커가 구십팔 점.
이야.
그리고 진짜 백 점 안 준다는 와인 스펙테이터가 백 점 줬어요.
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근데 가격이 삼십이만 원밖에 안 해.
어, 괜찮다.
완전 나이스한 가격. 이거는 박수 쳐줘야 돼. 근데 문제가 뭐냐, 이제까지 이렇게 좋은 와인들은 A급 매장에만 물건을 나눠줬거든요. 여의도나 뭐 영등포, 용산 이런데 아주 좋은 곳에만 넣어줬잖아. 요번엔 아니야. 이게 하우스 재고라고 해서 새로 매입을 하는 게 아니고 원래 갖고 있었던 애들만 파는 거야.
이마트에 갖고 있었던 재고를.
그렇지. 그, 그 점에 있던 재고. 그러니까 이 이천오 빈티지가 어느 점에 풀릴지 몰라요.
음.
그 재고를 어느 점에 가지고 있는지 몰라.
자기 근처에 있는 전화해서.
그치, 전화 돌려야 돼. 이건 여러분이 가장 가기 쉬운 점에 전화를 해서 이천오가 풀린다는데 거기 있나요? 이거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건 무조건 사야 돼. 공오 빈티지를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어요.
와, 이거 진짜 싸다.
요거는 꼭 기억해 두셨다가 문의를 해서 이건 무조건 구매를 하시고요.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앙드레 끌루의 초키 우리가 예전에 두 달 됐나? 이마트 탑쓰리 할 때?
응.
그때 이제 돌면서 초키가 나왔었어요.
아, 하얀색 그거?
하얀색. 진짜 예뻤잖아.
아, 어, 어.
근데 그게 그때 우리가 봤을 때 구만 원대였을 거야.
구만 원대. 거의 십만 원 가까운데?
근데 이게 행사를 해도 팔만 원대에 나온대요.
어.
근데 요번에 줄서기로 육만 구천팔백 원에 나온다고 합니다.
오, 오, 완전 싸네.
줄서기 하면 뭐 일 등급 사야지 막 이런 것도 있지만 솔직히 뭐 이 정도 가격이면 줄 설 때 보너스로 하나 사도 될 정도 가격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딱 이걸 보면 그냥 사고 싶어요. 패키지가 장난이 아니야.
응.
하얘가지고 너무 예뻐. 요번 기회에 이 초키 한 병 구매해 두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거, 이 십칠 일 첫날 장터에 오퍼스원이 나와요. 오퍼스원이 나오는데 단골 메뉴잖아.
오퍼스원?
보통 오십에 나오지.
응, 응,
근데 요번에 사십구만 육천 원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이거는 줄 섰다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야.
응.
카드사 할인을 받아야 사십구만 육천 원이 돼요. 근데 카드가 웬만한 거 다 돼. 삼성, 국민, 신한, 비씨, 롯데, 아이비케이 기업, 에스씨은행이랑 마지막으로 이마트 이카드라고 있대요. 그것까지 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 현대 빼고는 웬만한 거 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꼭 이 카드를 써야지만 오퍼스원은 사십구만 육천 원에 줄서기로 살 수가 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야?
나.
이 와인을 꼭 사야 되는 이유. 십삼 빈티지다.
와, 빈티지가 너무 좋네?
보르도는, 보르도는 십삼이 썩었지만 나파는 개꿀이다.
응.
너무 좋다.
와, 빈티지가, 와, 빈티지가 너무 좋은데?
난 이렇게 백빈이 나오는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이런 백빈티지가 나오는 건 진짜 드문 경우거든요. 오퍼스원도 꼭 눈여겨봐서 사야 되지만 오퍼스원을 사실 분들은 해당 카드를 꼭 가져가야 된다.
음,
안 가져가시면 낭패 볼 수 있다. 이건 카드 꼭 챙겨가시고, 또 다음에 주의할 거, 샤또 디겜. 왜 디저트 와인의 끝판왕이죠. 누구나 한 병쯤 갖고 싶어하는 그런 와인이잖아. 근데 이번에 사십구만 팔천 원에 나왔어요. 어, 이거 비싸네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에 디겜 가격이 미쳐서 원가가 오십이 그냥 넘어가요. 근데 이제 그 부가세까지 붙이면 훨씬 비싸지잖아요. 근데 십팔이 나오는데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뭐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가셔서 눈으로 확인을 해야 돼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리스트를 보고 이걸 추천해 드리는 거지 직접 현장에 가서 미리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슈가 있는 게 뭐냐, 이천십팔 디겜 같은 경우는 여러 수입사에서 수입을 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독점이 아니에요. 근데 어, 일부 물량 중에 열화가 있는 디겜이 있다. 그 물량이 이마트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같은 빈티지고 그런 이슈가 있었고 굉장히 고가의 와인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나는 이번에 이천십팔 디겜 가격이 좋아서 줄서기를 사고 싶어. 근데 줄을 섰는데 내가 살 기회가 왔어. 그럴 때는 꼭 코르크 상태를 꼭 확인하세요. 윤러지도 꼭 확인하시고.
어떻게 확인해야 돼?
일단 코르크가 이 병보다 위로 튀어 올라와 있다. 이거 무조건 걸러. 그리고 아마 거기에 줄서기의 디겜이 한 병만 있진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 병 있다. 일자로 줄을 세워. 내가 일 등이면.
그래서 ullage를 제일 높은 걸 사던가, 불안해, 다 달라 높이가, 그럼 패스. 몇만 원 싸게 살려다가 사십구만 팔천 원 날릴 수 있습니다.
아,
디켐을 나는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와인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내가 이걸 사야 된다 그러면 그 점원분께 꼭 말씀하세요. 이상이 있으면 교환이 되냐, 꼭 약속을 받고 그 와인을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십팔 일 줄서기가 또 있습니다. 품목이 좀 달라요. 요 날은 발부에나가 나옵니다. 발부에나.
발부에나?
발부에나가 뭘까요?
발부에나가 뭐야?
<laughs> 발부에나가 뭐냐면 스페인의 로마네 꽁띠라고 부르는 와인이 있죠. 베가 시실리아 우니코.
우니코.
발부에나도 베가 시실리아 발부에나다.
아, 세컨 와인이야?
우니코의 세컨 같은 느낌.
어.
근데 이 와인이 십구만 구천 원에 나온대요. 진짜 싼 거예요, 여러분. 어, 십구만 구천 원 왜 이렇게 비싸? 스페인 와인이 이럴 수 있지만 발부에나는 보통 이십오만 원 정도가 거의 하한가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싼 가격이에요.
아,
이십오만 원 정도가. 십구만 구천 원이면 매우 저렴한 가격이고요. 일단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천십팔 빈티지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사실 분들 주의할 점, 발부에나는 굉장히 단단한 와인이다.
오.
어, 이천십팔도 완전 완전 어리다. 그래서 정말 열어서 먹기 더럽게 힘든 와인이다. 그래서 나는 핸들링할 자신이 있다. 아니면 셀러에 박아놓고 나 한 이십 년은 그냥 안 볼래, 이런 분들은 이거 사시면 돼요. 진짜 먹기 힘들어. 발부에나를 제가 성공해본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진짜 안 열려. 근데 열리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
어, 그래?
어, 한 번 너무너무 맛있었어.
성공한 적도 있어? 아, 한 번. 아, 너무너무 맛있어?
깜짝 놀랄 정도로, 그 정도로. 그래서 핸들링에 자신 있다 그러면 한 병 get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사가지고 형한테 맡기면 되겠다.
책임 못 져.
<laughs>
아니면 내가 핸들링한 게 최상일 수도 있어.
아, 그래?
그 맛이야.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추천해 드릴 게 달포르노 아마로네. 이태리 아마로네의 끝판왕은 아니지. 끝판왕의 동생. 일 인자는 퀸타렐리가 있으니까.
응.
퀸타렐리 다음에 달포르노 아마로네가 있는데, 일단 제가 확인한 바에 의하면 이천십오와 이천십칠 두 가지 빈티지가 나와요.
오.
근데 십칠이 물량이 더 많대요. 같이 고를 수 있다 그러면 십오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뭐 십오가 월등히 좋다 이런 건 아니고, 어차피 이 달포르노 아마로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진해요. 그래서 뭐 이 년 차이로 뭐 엄청난 차이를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 구매하시면 되는데, 가격이 사십구만 원에 나와요. 달포르노 아마로네가 오십 미만이면 진짜 저렴한 겁니다. 물론 이제 뭐 사십구만 원이라는 굉장히 큰 돈을 지불하고서 와인을 사야겠지만 대비했을 때 되게 좋은 가격이고, 누가 그럼 이걸 사야 되냐. 달포르노 아마로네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굉장히 파워풀해요. 굉장히 진하고 파워풀함의 끝을 보여줄 정도로 엄청 힘이 강한 와인인데, 나는 이태리 도장 깨기를 하고 있어. 이태리 그 동네에서 짱 먹는 애는 다 먹어보고 싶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마로네, 베네토에서 짱 먹는 애는 퀸타렐리와 이 달포르노 두 명이 있는데, 퀸타렐리는 구하는 게 극악이에요. 그냥 못 구한다고 보셔도 돼요. 그 정도로 너무 구하기 힘들고 약간 유니콘 같은 와인이기 때문에 달포르노로 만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베네토의 도장 깨기를 해야 되는데 짱 먹는 애 먹고 싶어. 그러면 달포르노를 드시면 되고, 나는 아직까지는 진한 와인이 좋아. 미국 컬트 와인도 너무 좋고 나는 아직까지는 피노누아 잘 안 맞아. 그래도 나는 아직은 진한 게 좋아. 그랬을 때는 달포르노를 빼놓으시면 안 되겠죠. 이 진함의 끝판왕이거든요. 그럼 이제 베네토는 졸업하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빈티지 잘 보셔가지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이마트 장터 리스트에 대해 알아봤는데, 요번에 좀 긍정적인 건 예전과 다른 이 사골이 좀 줄어들었다. 새로운 뉴페이스들이 많이 들어오고 소량 생산되는 와인도 심지어 마트에 막 들어와서 라인업이 되게 좀 화려해졌다. 그런 게 되게 긍정적이었고, 요즘 와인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기존 재고를 훨씬 더 싸게 내놓는 경향도 있어요. 요번 장터 때 그게 좀 보이거든요. 요번 장터 때 와인 잘 골라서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